신났노.
어, 어쩌노.
눈 봐. 아유, 간만에, 어? 야, 야, 가만히 있는 강아지 만나가 신났네.
야도 야처럼 이렇다, 원래. 지금 공격당하고 있는 거다.
<laughs> 눈 봐.
지보다 더한 거 처음 봤는 것 같다.
서러워지, 맨날 쿠로한테. 두들겨 맞고. 왜 근데 왜 껐다 푸노?
<laughs> 어, 파트라슈.
아니, 나름 몰라고 하거든. 후추야.
어.
개판이구먼. 반격해. 파트라슈 반격해. 좀 일어나서 반격을 해봐. 앉아만 있지 말고. 어?